얘 3승 0패야. 야, 어떻게 저렇게 중간에 안 하고 팀보 안 오고 했는데 3승 0패야?
내 생각에 팀운이 좋은 애야.
야, 너무 억울한 거 아니야?
<laughs>
눈반이. 네팔이요? 일리오스도 해야지. 일리오스까지 해야지.
이 맥크리는 왜 캐릭터 오른쪽 위에 저거 안 뜨냐? 1?
저거 내가 알기로는 체금이라던데?
아,
듣기로는 체금이라던데?
이제 책임인 사람이랑 책임 아닌 사람 구분할 수가 있구나.
드리려고 해볼게요.
이게 없어졌네요.
떴어요?
디바 오면 갑니다. 아직 디바 없어, 우리.
없어요.
제가 젤레시 가능하시죠?
디바 아직 없어.
아유,
까이면 안 되는데.
아, 쟤 없이
저 맥크리, 우리 맥크리 너무 힘없이 죽는데?
아, 맥크리 안 해야 될 것 같은데. 맥크리 빼야 되는데, 이거.
채팅 쳐보자, 잠깐만. 이봐.
아, 저 켰는디. 디바 부조화야, 계속 지금.
밀었네?
나이스, 거점 먹었다.
오케이, 먹었다. 디바 부조화야, 잡아줘, 겐지님.
공 안 뽑을게.
겐지반.
빨리 붙어주고.
야, 우리 맥크리 잔다.
아, 뭐야?
뭐야, 이 자꾸.
야, 우리 맥크리 잔다.
어? 안 움직인다고?
예, 맥크리 잔다.
그러네. 일단 잡을래?
밀었어.
부조화 걸었어.
오케이.
야타필! 메르시 반피다!
근데 안 된다.
오케이.
대박이야. 나 이거 주는 방법 가능해?
야, 맥크리 또 자.
어뷰냐, 이 새끼?
아니, 뭐야.
똑똑.
얘 또 자. <laughs> 아, 미치겠네.
괜찮아, 5대6이었어, 원래.
자탄 있어요. 자탄 있어요.
사장님이 할래? 근접을 한 대 더.
나이스.
오케이.
시간 남겼다. 와, 이것도 시간 남겼네?
아, 옹따 왜 계속 잠수 타냐, 이 새끼? 아까부터.
아, 얘 뭐야, 얘.
사장님.
얘 3승 0패야. 야, 어떻게 저렇게 중간에 안 하고 팀보 안 오고 했는데 3승 0패야?
내 생각에 팀운이 좋은 애야.
야, 너무 억울한 거 아니야?
<laughs> 나는, 아, 나이스 팀.
트레이서 들어온다. 트레이서 들어온다. 안 들어오네. 야, 옹따 4승 0패야.
와, 옹따!
야, 옹따 4승 0패라고. 아, 그래. 옹따 안 만나게 해야 돼. 아, 근데 얘 팀은 개 좋은데? 잠깐만. 옹따가. 잠깐, 옹따 팀은 개 좋거든? 아, 옹따 우리 팀에 있긴 해. 옹따 얘 팀운이 개 15지를 애야. 지금 4승 0패야. 잠깐만, 이거 옹따의 기운을 받아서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옹따의 기운 받고 이길 수도 있습니다.
하이요.
진짜로. 상대 지금 3일에다가 탱커 없거든요?
하일이에요.
4일이네. 오케이. 이러면은 5, 2, 4, 5가 하면은 무조건 끌려. 상대 방어할 거 없어. 오른쪽 밑으로 맥크리 왔다. 맥크리.
맥크리 반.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브리기테 할게.
옹따는 운이 너무 <laughs> 좋다, 진짜. 와.
제제.
와. 옹따. <laughs> 야, 너 대단하다, 진짜, 너. 야, 넌 대단하다, 진짜. 야, 5승 0패야, 얘는. 말이 돼?
칭찬, 칭찬, 칭찬.
옹따 5승 0패야. 수고, 수고. 야, 옹따 5승 0패야.
쟁.
와, 미쳤다, 얘. 와, 개 미쳤다.